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자기개발과 성장을 도와드리는 선아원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책은요, 나는 경매로 당당하게 사는 법을 배웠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큰 글자 책을 제가 봤는데요. 큰 글자라서 조금 더 크게 확대된 그런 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이 드신 분이나 혹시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이 보기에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은 박수진 지음 전재산 80만원 밑바닥 인생을 기적처럼 바꾼 경매 여왕 박수진의 투자 분투기라고 제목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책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산 리더스원에서 나온 책이고요. 이 책에는 굉장히 그 실전 노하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돈 되는 지역은 어디인지, 불황기에도 승승장구하는 경매 인사이트, 실수하기 쉬운 경매 오답 노트, 반드시 알아야 할 시간별 대처 방법과 노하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경매의 여왕 덕분에 나도 돈 벌었다. 이분이 옆에 주위의 사람들에게 많은 좋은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경매가 평생 직장이 된 실전 성공 사례들이 있고요. 이대로만 따라하면 당신도 경매 부자라고 하네요. 물건 선정부터 명도까지 단계별 경매. 1년에 한 건씩만 해도 10년이면 10건이라고 합니다. 월 10만원이라도 수익을 주는 집을 찾아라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경매로 돈 벌 줄이는 몰랐다. 돈 되는 집만 쏙쏙 골라 푼돈으로 경매 투자되는 비법. 경매 여왕에게 제대로 배워라 라고 하네요. 부동산 문 앞에서 벌벌 떨던 겁 많은 주부인 나도 했다. 처음만 두렵다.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지금 해도 괜찮을까? 매일 두려웠습니다. 저는 경제적으로 바닥에 떨어져 봐서 돈 없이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기분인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지금 경매를 시작하는 사람도 명쾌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핵심만 뽑았습니다. 라고 책 읽은 분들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이보다 간단할 수 있을까? 경매 부자들이 무조건 따라한 필수 코스라고 하네요. 저는 요동치는 부동산 시장에서도 15년간 경매를 통해 수십억의 자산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4년 만에 10억 원의 자산을 만들었으며 성공 신화를 쓸 수 있었던 비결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복잡한 절차, 용어, 서류에 기죽지 마세요. 방법을 제대로 익히면 경매는 간단하답니다. 쉬운 경매의 세계로 들어오세요. 라고 적어있네요.
손해보면 어떡하지? 문제없는 집 고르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가진 돈이라곤 단돈 80만원이 전부였던 제가 부자가 되는 방법은 경매밖에 없었습니다. 적은 돈으로 승부를 보려다 보니 도움되는 집 고르는 방법부터 세금 절약까지 꼼꼼히 살피고 투자하게 되더군요. 한 번만 제대로 알아두면 그 다음은 간단합니다. 라고 합니다. 자, 책 속으로 들어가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나를 잃고 싶지 않아 시작한 경매 공부라고 하네요. 나는 영어 한마디 못하는 동양인 청소부 보모였습니다. 제일 처음부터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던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남편을 만났다. 가난한 집안의 둘째 딸. 취업은 고사하고 몸 하나 둘 곳 없어 외로웠기에 일찍 결혼을 했다. 내 나이 20대 초반이었다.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은 음악 공부를 하기 위해 막 음대에 입학을 한 상태였다. 그도 하루하루 먹고 살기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그런데도 우리는 결혼을 했고 캐나다로 떠났다라고 합니다. 우리 부부는 단돈 5달러에도 손이 떨릴 만큼 경제적으로 궁핍한 삶을 살았다. 남편이 아르바이트를 한 수입으로는 한 달을 겨우 먹고 살 수 있었다. 나도 돈을 벌기 위해 뛰어다녔다. 청소부 일을 하고 아이들을 돌보는 보모 일도 했다. 4년째 대학을 졸업했지만 청소를 하고 보모 일을 하는데 대학 졸업장은 쓸모가 없었다. 나도 그저 영어도 잘 못하는 작은 동양인 청소부였고 보모였다. 커다란 중국인 저택을 청소하러 다닐 때에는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청소를 해야 했다. 중국인 노부부는 점심으로 호빵처럼 생긴 중국식 식빵 두 개를 내게 주었다. 그리고 그 빵을 계단에 앉아서 먹게 했다. 계단에 쪼그리고 앉아 빵을 먹을 때면 갑자기 서러움이 북받쳐 오르기도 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눈물이 흐르는 것을 누가 볼까봐 얼른 목구멍으로 빵을 꾸역꾸역 밀어 넣었다. 화려한 주택에 살고 있는 노부부 집에는 결혼한 딸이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자주 놀러 오곤 했다. 그녀는 무척이나 당당해 보였고 아름다웠다. 그래서일까? 갓 서너 살 되어 보이는 그녀의 아이들도 무척 당당해 보였다. 그들은 커다란 둥근 식탁에서 식사를 하면서 즐겁게 담소를 나누었고 나는 계단에 쭈그리고 앉아 눈물 젖은 빵을 먹었다. 나는 머릿속이 아득해졌다. 도대체 내가 왜 고생을 하며 대학을 졸업했는지, 그리고 어렵게 대학을 졸업하고서도 왜 이런 처지로 살고 있는 건지 한심하고 처량했다. 자, 준비 없는 투자, 돈은 모조리 잃었다라고 하네요.
나는 청소부로 보모로 계속 살고 싶지가 않았다. 도서관에 달려가 나를 구원할 무언가를 찾아서 책을 읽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나의 사고를 송두리째 뒤흔든 책을 한 권 읽게 되었다. 다름 아닌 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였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경제적으로 자유롭고 싶다면 투자자가 되어야 한다고 했다. 나는 한동안 흥분된 상태에서 지냈다. 비록 지금 가진 것이 없어도 얼마든지 책에 나오는 방식대로 한다면 잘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자 몹시도 들떴다. 하지만 이 흥분은 거의 무일푼 상태에서 카페를 시작하면서 잊혀져 갔다. 가게는 열심히 한 덕분에 장사가 잘 되었고 3년 후 좋은 가격에 가게를 넘길 수 있었다. 그렇게 번 돈을 나는 펀드에 투자했다. 펀드가 안전하고 오래 둘수록 저축한 금액보다 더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펀드 매니저의 이야기에 그가 추천하는 종목에 대부분의 돈을 넣었다. 투자에 대해 나보다 더 잘 알고 있는 전문가에게 맡겨야 된다는 생각이었고 그래서 당시 잘 알려져 있는 펀드 매니저를 찾아간 것이다. 안전하게 투자했다고 믿으며 우리 부부는 금금절약하며 지냈다. 하지만 펀드에 넣어둔 돈은 얼마 되지 않아 대부분 물거품처럼 사라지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계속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을 오래도록 지켜보다가 급한 돈이 필요해 어쩔 수 없이 환매를 했을 때는 남아있는 돈이 거의 없었다. 그런데도 펀드 매니저와 회사는 수수료를 챙겼고 우리는 아무런 항의를 할 수가 없었다. 투자에 대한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고 펀드에 투자한 전략은 어리석었다. 성공적으로 투자를 하려면 올바르게 투자를 할 줄 아는 투자자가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가장 먼저 공부부터 해야 한다. 그런데 나는 저축해서 받는 이자보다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말만 듣고 펀드에 투자하기로 결정했고 그 전문가가 올바르게 설명을 하는지 판단하지 못한 채 대부분의 재산을 맡겼다. 그리고 결국 재산의 대부분을 잃었다. 내가 실패한 것은 투자가 잘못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나의 잘못된 선택 때문이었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나는 올바른 투자를 해야 했다. 올바른 투자를 하기 위해선 올바른 투자는 무엇인지 알아야 했다. 그래서 나는 알지 못하는 펀드의 자산의 대부분을 맡기고 그것으로 좋은 수익을 얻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다. 그리고 운이 없어서 돈을 잃었다고 생각했다. 투자는 결코 운에 기대해서는 안 된다. 공부하고 노력하고 정성을 들인다면 얼마든지 괜찮을 수 있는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 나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투자에 대해 막연한 생각과 기대와 공포를 가지고 있었다. 그런 뼈아픈 경험이 있었던지라 내겐 투자는 위험한 것이 아니라는 인식이, 위험한 것이라는 인식이 강했다. 그러다 한참 시간이 흐른 후 서울의 단칸방에서 나는 그 책을 다시 만났다. 자, 엄마 200만 빌려주세요. 모은 돈을 대부분 잃고 한국에 돌아온 우리 부부는 당장 먹고 살 일에 매달려야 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얼굴이 하얗게 질려 집으로 왔다.
당장 살고 있는 집을 비워줘야 한다는 것이다. 비극은 준비되지 않을 때 온다. 누군가가 나의 머리를 심하게 가격한 듯한 충격에 다리가 휘청거릴 정도였다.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놀란 나는 겨우 마음을 진정시키고 집주인에게 하룻밤만 있다가 가게 해달라고 남편에게 부탁해보라고 했다. 그렇게 하룻밤을 자고 트럭을 빌려 대충 짐을 싣고 거리로 나왔다. 갈 곳이 없었다. 시골에 계신 부모님 집을 향해 내려가는 동안 우리 부부의 처량한 몰골을 부모님께 보일 생각을 하니 괴로워 미칠 지경이었다. 휴게소에 들러 밥을 먹는데 모래알을 씹는 것 같았다. 언젠가 밥이 모래알을 씹는 것 같다는 말을 들을 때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잘 몰랐는데 아, 정말 모래알 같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시골에 내려간 우리는 작은 원룸조차 마련할 돈이 없어서 어머니에게 200만 원을 빌렸다. 단돈 200만 원이 없어서 길거리 신세가 된 우리 부부에게 어머니는 몹시도 화를 내셨다. 어렵게 빌린 돈을 들고 서울로 올라오는 버스 안에서 흐르는 눈물이 멈추지가 않았다. 자, 나를 살린 단칸방 화장실 한 줄기 불빛. 서울에 올라와 당장 구할 수 있는 집이 보증금 없는 월세 단칸방이었다. 거기서 우리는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해야 했다. 서울의 단칸방에서 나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다시 만났다. 당시 우리 부부는 직장을 구하러 올라온 동생과 어린 강아지, 어린 고양이에게 어린 고양이와 함께 방 한 칸에 살고 있었다. 옷장도 책장도 없이 종이상자 안에 옷이랑 책들을 넣어둔 곳을 뒤져보니 캐나다에서 읽었던 영문으로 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이 있었다. 그렇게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그 책을 다시금 꺼내 읽게 되었다. 낮에 일을 하고 밤에 책을 보려면 화장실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불빛에 의지해야 했다. 단칸방 화장실 불빛을 받으며 다시 읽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저자는 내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그 말들은 모두 나의 세포 하나하나에 담기는 듯 했다. 이 책을 필두로 나는 수많은 자기계발서와 재테크, 경제 경영 책을 독파해가기 시작했다. 단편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던 나의 시야를 다양하게 볼 수 있도록 넓혀주었다. 무엇보다 아무리 가진 것이 없어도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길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 나는 거기에서 다시금 희망의 불빛을 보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제 이분이 <clears throat> 거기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고 다시 이제 그 돈을 투자를 하기 시작하고 돈을 모으기 시작하고 종잣돈을 모으면서 그런 어떤 애로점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 있고요. 자, 투자를 하지 않으면 잃을 것도 없을 거야. 투자를 하다가 또 많은 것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쉽게 떨칠 수가 없었다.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일수록 아주 심하겠죠. 그렇게 실패를 경험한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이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 이분도 그랬던 것 같네요. 투자를 하지 않으면 돈을 잃는 불행한 일도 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생각에 나는 가난이 싫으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안전지대라고 믿었다. 하지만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고 있었고 학원 일과 과외 일을 병행하면서 나의 몸은 점점 한계치를 넘어서기 시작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은 결코 안전한 것이 아니다. 나는 이것을 수많은 경험을 하고 책을 읽고서야 알게 되었다. 자, 이대로는 안 되겠어. 해보자. 부자들이 한다는 전략대로 나도 한번 해보자. 나의 현실적인 상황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상태까지 이르자 나는 책에서 배운 대로 해보자는 결단을 내렸다. 두렵지만 나의 안전지대를 벗어나 보기로 했다. 그리고 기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보고 싶었다. 제대로 하려면 능숙한 투자자가 되어야 한다. 능숙한 투자자가 되려면 능숙한 투자자가 되는 방법을 배워야 했다. 나는 투자는 위험하다는 생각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가난한 전략을 버리고 재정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을 한번 따라가 보기로 했다. 자, 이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단단히 먹었던 것 같습니다. 자, 내 안에도 잠든 거인이 있을까? 모든 사람은 잠든 거인이 있다고 하죠. 그 거인을 끄집어내서 거인을 살리고 그 다음에 독려하고 같이 걸어갈 수 있다면 그런 어떤 희망적인 그런 미래를 걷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 책을 읽었습니다. 생각이 여기에 미치자 정신이 번쩍 들었다. 하지만 방법이 보이지 않았다. 현 상태를 바꿔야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할 수가 없었다. 그렇게 우왕좌왕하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서점으로 달려갔다. 그때 나의 눈에 들어온 책이 앤서니 라빈스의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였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앤서니 라빈스는 올바른 전략에 따라 행동하면 얼마든지 짧은 시간에도 많은 것을 바꾸어 놓을 수 있다고 확신에 찬 어조로 말하고 있었다. 그것은 경제적인 부분도 마찬가지라고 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선 먼저 자신이 갖고 있는 부정적인 사고를 바꾸고 부자가 될 수 있는 사고로 바꾸어야 한다. 부자가 될 수 있는 사고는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으로 얼마든지 쉽게 만들 수 있었다. 그는 눈을 들어 파란색을 가진 것을 찾아보라고 했다. 그러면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파란색이 보일 것이라고 했다. 나는 눈을 들어 주위를 둘러보았다. 정말 의식하지 않고 있을 때는 보이지 않던 파란색을 지닌 사물들이 뚜렷하게 보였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한두 번은 큰 실패를 겪을 수도 있고 뜻하는 일을 이루지 못할 수도 있고 큰 비극적인 사건을 겪을 수도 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현재의 상황이 달리 보이고 미래가 뒤바뀐다. 실패를 다른 전략을 세워보라는 뜻으로 해석하느냐 아니면 이래저래서 결국 안 돼 라고 해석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많은 차이를 만들어낸다.
자, 나에게 지고 싶지 않아 시작한 돈 공부라고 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해서 과연 내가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내면의 소리가 아우성쳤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였지만 그의 책을 반복적으로 읽으며 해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때까지 인생을 통틀어 전력을 다해 한번 해보자라는 결심이 드디어 선 것이다. 그러기 위해 나는 반드시 풀어야만 숙제가 있었다. 당시의 상황에서 어떻게 재정적으로 일어설 수 있을지 답을 찾아야 했다. 그 해답을 찾지 않고서는 전력을 다한다고 해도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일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꼭 그렇게 되겠다고 결심한 것이 무엇인지 종이에 적어 나가기 시작했다. 나는 부자가 아니어도 돈으로부터 자유롭고 싶었다. 돈 때문에 서로 싸우고 미워하는 일이 없었으면 했다. 돈 때문에 죽지 못해 어쩔 수 없이 살고 있다는 느낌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적었다. 난 돈으로부터 자유롭게 살겠다. 나는 내가 살고 싶은 집, 내가 갖고 싶은 것들, 여행하고 싶은 곳들, 그리고 살아가면서 이루고 싶은 것들에 대해 끄리낌 없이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이렇게 써내려간 것들이 계획대로 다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어떤 것들은 잊히고 어떤 것들은 현재 진행 중인 것들도 있지만 분명 이렇게 적은 이후로 나의 인생에 많은 변화가 찾아왔다. 이전에 나는 내게 없는 것, 내게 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초점을 맞춘 채 불만스럽게 살아가고 있었다면 이제는 성취하고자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보기 시작했다. 그러자 놀랍게도 삶이 더 이상 예전만큼 불만스럽지가 않았다. 나 자신이 초라하기 그지없다는 생각도 덜 하게 되었다. 힘겨운 삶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으로 가득했는데 앞으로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조금씩 기대가 되기 시작했다. 그러자 당장의 힘겨운 상황을 극복하고 재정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적극적으로 찾아보자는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매 공부를, 종잣돈 없이는 돈 벌 방법은 경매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투자를 하는 여러 방법들 중에서 내가 가장 관심을 갖게 된 것이 바로 부동산 경매였다라고 합니다. 내가 경매에 매료된 것은 무엇보다도 아주 적은 돈으로 얼마든지 부동산을 매입할 수 있다는 것과 때론 감정가에서 반토막으로 유찰된 물건을 매수해 전세를 놓곤 바로 몇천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었다. 큰 종잣돈이 없어도 얼마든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무척 마음에 들었다라고 합니다. 투자를 하면서 이미 이기는 투자라는 점도 마음에 들었고 무엇보다 종잣돈이 별로 없던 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돈 없는 내가 할 수 있는 건 경매밖에 없겠어 라고 생각했다고 하네요. 자, 그렇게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절박함만으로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 이렇게 이제 경매에 대한 갈증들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면서 권리 문제라든지 뭐 그런 어떤 첫 입찰 성공에 대한 그런 내용들, 그 다음에 그 가격에 아주 싼 가격에 낙찰받았을 때의 그런 어떤 설레었던 그런 마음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제가 이 내용을 읽어드렸던 이유는 이분이 제일 처음에 어떻게 마음을 먹었고 처음에 내용들이 어떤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서 제가 좀 중점적으로 읽었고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뒤에는 경매의 실전이라든지 사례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경매로 당당하게 사는 법을 배웠다 라는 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